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아파트 판결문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회의록을 작성하지 아니하였다거나 아니면 기타 회의에 참석하여 의결권을 행사하지 않았다라는 이유만으로 동대표 해임을 할 수 있겠는가 라는 것입니다. 원래 통상적으로 제가 항상 하는 강의에는 동대표 해임과 관련돼서는 절차를 중시하고, 법원에서는 절차를 중시하고 사유에 대해서는 다소 간섭을 하지 않으려는 것이 법원의 태도입니다. 왜냐하면 법원은 제3자의 입장이고 아파트 자율권을 보장하는 측면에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사유가 필요 없으니까 절차만 확실히 지키자, 사유는 그냥 한번 대충 정하자 라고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안 됩니다. 그러면 진짜 이 사건에서도 회의록을 작성하지 않았다. 회의록 작성은 관리주체의 업무입니다. 그러니까 회의록 작성하지 않았다는 것은 회장의 임무가 아닙니다. 더욱이 참석을 해서 의결권을 행사하지 않았다. 의결권을 행사하든 찬성을 하든 반대를 하든 동대표 개인의 의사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해임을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동대표 해임과 관련돼서는 법원은 절차에 대해서 중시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절차에 대해서 중시한다 하더라도 해임 사유가 이렇게 경미하다고 한다면 법은 누가 받아주겠습니까? 이런 점을 고려하셔가지고 해임 절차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